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로킷헬스케어를 좀 보도록 할 건데, 이 로킷헬스케어는 진짜 오랜만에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좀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로킷헬스케어가 오늘 마이너스 8.7% 정도 빠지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는데, 결론적으로 최근에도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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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윗꼬리를 달아주는 흐름으로 이제 추세를 전환을 해주는, 자, 이러한 모습이 나타났거든요. 자, 왜 얘네들이 오늘 갑작스러운 이렇게 급락이 나와줬는가? 자, 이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오늘 매도한 주체가 어딘가? 자, 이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일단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다 받아 먹어줬는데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그리고 사모펀드 얘네들에 대한 물량이 좀 출회가 됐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좀 중요해요. 사모펀드. 이게 좀 중요하고 추가적으로 뭐 기관계나 이제 금투 쪽 이쪽이 좀 중요하긴 하는데 요 부분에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기타 금융까지. 지금 이걸 왜 중요하게 봐야 되냐면, 자, 최근에 로킷헬스케어 관련해서 일단 호재성 재료가 하나가 나오긴 했어요. 자, 이러한 부분. 자, 로킷헬스케어 글로벌 전문지 선정, 아태 최우수 단일세포 분석 기업 수상, 뭐 이러한 내용이 좀 나와줬는데 이게 엄청나게 큰 호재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지는 못해요. 언급을 드리지 못하지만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은 맞다. 그죠? 맞다. 이러한 부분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당장 이 미국 특허청에서 연골재생 특허 등록을 좀 진행을 한 부분도 있고, 추가적으로 이 미국에서 이 신장 재생, 장기 재생 관련해가지고 가속화가 된다. 뭐 이러한 내용으로 일단 전망 자체, 그죠? 전망 자체에 대한 모멘텀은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에요. 너무나도 좋은 상황인데 지금 당장 애들이 빠진 이유는, 자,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진짜 지겹도록 들으셨을 텐데 lockup 물량이에요. lockup 물량. Lockup 물량. 이게 왜 그런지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엄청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이 부분을 볼 건데, 자, 보세요. 지금 당장 하나하나 하나 다 따지게 된다고 하자고 하면 뭐 25만, 26만 주 뭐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다 합치게 된다고 하면 로킷헬스케어 관련해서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399만 8천 주, 그죠? 그리고 여기 1개월짜리까지 하면 2만 8천 주 해가지고 400만 주가 넘는 물량이 있었거든요. 400만 주가 넘는 물량이 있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까 투자별 매매 동향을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보여드렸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금투 그리고 기타 금융, 사모펀드거든요. 사모펀드. 근데 얘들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400만 주가 있었는데 얘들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언제 나왔죠? 언제 나옵니까? 5월 12일 날 상장을 했기 때문에 6월 12일 날 나왔겠죠? 요날 나왔을 텐데, 자, 6월 12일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자, 요날이에요. 6월 10일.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자, 확대를 좀 할게요. 자, 보시면 요날이거든요. 요날이 6월 12일이에요. 자, 그러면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기타 법인에서 매도가 연일 나와줬고요. 그죠? 그리고 여기 어디야? 기타 금융에서 매도가 나와줬고, 그리고 금투에서 매도가 나와줬고요. 기관에서 매도가 나와줬어요. 외국인은 빼겠습니다. 얘네들이 좀 매도가 나왔는데 요게 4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보세요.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 표입니다. 표인데, 자, 펀드라고 써져 있죠. 헬스케어 펀드, 투자 조합이라고 써져 있어요. 투자 조합이라고 써져 있고, 자, 투자 조합 애들은 어딥니까? 응? 투자 조합 애들은 어디예요? 기타 금융, 그죠? 상업 펀드, 말 그대로 펀드, 상업 펀드, 얘네죠. 그죠? 얘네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밑으로 쭉 내리게 된다고 하면 은행도 있죠. 산업은행, 은행 관련해가지고는 어디예요? 말 그대로 은행, 얘네들이겠죠? 얘네들이 좀 나와주는 거겠고, 추가적으로 증권사, 증권사도 있죠. 증권사는 어딥니까? 금융투자예요. 금융투자. 자, 지금 하나하나 계산을 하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지금 당장, 자 보세요. 증권사 하나가 있죠. 그리고 또 있었던 걸로 아는데, 또 보게 되면은 KB증권 맞네요. 여기 있죠. KB증권, 하나증권, 얘네들이 증권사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있는데 증권사 기준으로 봤었을 때 뭐예요? 금융투자라고 말씀드렸죠. 어때요? 6월 12일 날 털린 거. 자, 지금 당장 금융 쪽, 증권사 쪽에서는 물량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하나증권에서 보시게 되시면 96,000주 정도가 있었죠. 그리고 KB증권까지 보시게 되시면 88,000주, 두 개 합치면은 한 16만 주, 17만 주 정도가 될 거 아닙니까? 이 물량에 대해서는 전부 다 빠졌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얘네들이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400만 주가 있었잖아요. 400만 주가 있었는데 여기서 한 20만 주, 그냥 반올림해서 20만 주, 20만 주 정도가 빠졌다고 볼게요. 20만 주. 그리고 20만 주에 대해서 여기서 다 빠졌어. 다 빠졌어. 그리고 나서 기관계에 대한 물량이 좀 빠져나왔는데 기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세력들이라고 봤고요. 추가적으로 다른 데 보도록 할게요. 기타 금융. 기타 금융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60만 주에 4만 12,000, 4만 3천 이렇게 빠졌죠. 얘네들은 100만 주도 빠지지 않았어요. 100만 주도 빠지지 않았고요. 여기 오히려 6월 12일 날 핵심으로 볼 수 있는 게 사모펀드거든요. 사모펀드에 대한 애들 물량이 제일 많았어요. 응? 여기 보시게 되시면 다 펀드야. 어? 펀드, 펀드, 그죠? 위에 펀드, 여기 다 펀드야, 다 펀드. 밑에 보시게 되면 투자조합 뭐 펀드, 펀드, 펀드 해가지고 펀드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펀드 물량이. 근데 펀드 물량에 대해서 지금 어때요? 안 나왔다라는 거야, 물량이. 물량이 안 나왔죠. 그러면서 오늘 주가를 떨궈버린 애들이 누구예요? 사모펀드죠. 사모펀드가 주가를 떨군 거잖아요. 기관계랑 사모펀드가 주가를 떨군 거잖아. 맞잖아요. 저는 사모펀드랑 이 기관계들에 대한 세력들, 얘네들이 같이 움직였다라고 보거든요. 같이 움직였다고 봐요. 지금 다 잘 보세요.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풀렸어요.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풀렸는데 고점이 23,700원이었거든요. 근데 쭉 빠져서 완전 저점이야. 1개월 풀린 날짜가 여기였잖아요. 개파락이 나와주면서 여기였잖아. 시가 자체가 마이너스 13%였거든요. 13%였는데 여기까지 빠졌어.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을 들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응? 팔고 싶겠습니까? 절대 팔고 싶지 않지? 맞잖아요. 여기서 팔았을까? 어느 정도 판 애들은 있겠죠. 판 애들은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이 메인 물량들은 아직까지 이탈되지 않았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탈되지 않았다라는 거야. 이 부분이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제 슬금슬금 팔기 시작을 하잖아요.
오늘부터 슬금슬금 팔기 시작하잖아. 얘네들. 맞잖아요. 그죠? 지금 이 부분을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자, 언제부터입니까? 6월 12일부터 좀 봐야겠죠. 6월 12일부터 보시게 된다고 하면 뭐예요? 여기서부터거든요. 여기서부터. 그러면 결론적으로 외국인 매도세, 기관계 매도세, 금투 매도세, 투신, 기타금융, 은행, 사모펀드 싹 다 매도세예요. 싹 다 매도세입니다. 그러면서 아직까지 희망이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뭐예요? 아직까지 1개월짜리에 대한 물량 자체가 다 풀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아직 1개월짜리에 대한 물량 자체가 싹 다 풀리지가 않았다. 왜? 물량이 400만 주였거든. 400만 주였는데 이 400만 주에 대해서 물량이 털렸다라고 보기에는 어렵거든요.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어렵거든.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얘네들이 전부 다 싹 다 풀렸다라는 부분보다는 결론적으로 아직까지 남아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고 이쪽에 대해서 하나하나 슬금슬금 슬금슬금 슬금 계속해서 물량을 털어버릴 것이다. 이 부분이 핵심이에요. 이 부분이. 여러분들 로킷헬스케어 관련해서 지금 당장 물려 계신 분들 엄청나게 많으실 거거든요. 엄청나게 많으실 건데 결론적으로 걱정하지 마시고 로킷헬스케어 관련해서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로킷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로킷헬스케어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타점, 대응 전략, 대응 브리핑 하나하나 전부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로킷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이제 좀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현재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주력주를 항상 좀 제공을 해드렸고요. 자, 6회차 컨설팅 주력주는 IT센 글로벌로 200% 수익을 달성을 하는 자, 이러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실제로 화면을 보시게 되시면 한화오션 100%, 넥스틸 96%, 펩트론 91% 정도에 대한 수익, 추가적으로 IT센 글로벌이 219% 정도에 대한 수익 인증까지 올라와 주면서 제대로 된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6회차에 대한 주력주는 IT센 글로벌로 200% 정도에 대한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추가적으로 이 7회차에 대한 주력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당장 7회차 종목 같은 경우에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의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40조 원에 좀 육박을 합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진짜 몇십조 원에 대한 시가총액도 상상도 하지 못했었던 그러한 기업인데 지금 당장 이 기업에 대한 가치가 레벨업이 어마무시하게 진행이 된 거죠. 지난 이 미국 원전 확대 정책을 시작으로 체코 원전 수주 성공 소식에 대형 원전 이 SMR, 가스터빈 등 미래 성장 동력 속에 주가 급등이 좀 터지고 있고, 그리고 이 BHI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로 암 임계압을 공급하면서 마찬가지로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술 또한 국내 원전 계측 제어 설비 부분을 독점적으로 장악하고 있는 이 부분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폭등이 터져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죠. 이러한 급등과 이슈 나와주는 부분은 남들보다 먼저 준비를 했고 기술로 증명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겠죠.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도 세계 최초 BH 같은 경우에도 세계 최초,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국내 단독으로 진행을 하는, 자, 이러한 부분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기술로 증명을 했기 때문에 자, 이러한 급등 패턴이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부분인데, 자, 우리가 정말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은 뭐다? 이 국내 최초, 세계 최초에 대한 이러한 타이틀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반복이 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항상 이러한 세계 최초와 국내 최초에 대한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합니다. 지금 당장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원전, 그죠? 원전에 대한 내용과 이러한 부분, 바이오 관련된 이러한 부분으로서도 계속해서 급등 패턴을 보여주고 있지만 추가적으로 지금 당장 방산, 이 방산주도 최근에 뜨겁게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실제로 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도 폴란드와 K2 2차 계약이 진행이 되면서 목표 주가가 어마무시하게 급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최대 실적 방산주로 등극을 하면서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세계 유일 복합 방공 시스템을 독자적으로 개발해서 중동과 나토권 수출기까지 좀 열려있는, 자, 이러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나 독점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주가 급등을 해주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텔레그램 방에서도 정말 어렵게 가지고 온 이러한 정보에 대해서 이 부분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7차 주력주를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IT센 글로벌로 200% 이상의 수익을 달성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6차 주력주를 확실하게 좀 알려드렸고요. 텔레그램 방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전부 다 확인을 해주셔서 저희한테 문의를 좀 남겨주시고 계신, 자, 그러한 상황인데, 아직까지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해 계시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주력주, 그냥 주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주력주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타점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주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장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은 반드시 이 주가에 대해서 재평가가 일어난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확실하게 알려드렸고요. 지금 당장 국내 최초, 세계 최초에 대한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이 7차 주력주 반드시 받아가셔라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마지막 종목이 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이 주식만큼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텔레그램방에 입장에 계신 분들 모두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받아가시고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 번호로 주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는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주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엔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여기 7차 주력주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